시원해. 와.
여긴 먹거리 충만한 서울 인왕시장. 진짜로 음식 마을. 이곳엔 코너별로 포장마차가 즐비해 있는데요. 이곳은 나중에. 오늘은 쌀쌀해서 탕 먹으러 왔습니다. 대구탕과 생선구이가 유명한 집 들어갔습니다. 12시도 안 됐는데 자리 거의 꽉 찼네요. 안쪽에도 자리가 있어서 겨우 한 자리 차지하고 앉았습니다. 바쁜 와중에도 혼밥 손님에게도 친절하게 응대해 주셔서 감동이었습니다. 메뉴판인데요. 탕탕탕과 생선구이가 주 메뉴. 대구탕 2인분과 고등어구이 하나 시켰습니다. 반찬 재사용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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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당입니다. 보리차 뜨끈하고 구수한 보리 짠!
뜨끈하게 보리차.
이어서 반찬 나왔습니다. 부추 두부,
와, 막걸리 안주인데?
열무 김치, 파래무 무침, 오징어 젓갈, 아름다운 사형제.
젓갈?
요것만 있어도 공깃밥 한 그릇 뚝딱 딱딱딱. 와사비에 간장 뿌리고 먹을 준비 완료.
뜨끈하게.
김이 모락모락, 양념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던 부추 무침 올려서 한입 스왕. 저도 참을 수 없었습니다. 올리고 들어서
야,
아우. 그리고 주인공 나왔습니다. 대구 탕! 대접에 한 그릇씩 나오는 게 아닌 냄비에 끓여 먹는 대구탕. 공깃밥 포함 16,000원이면 2인분 아주 푸짐하죠. 연이어 고등어 구이도 나왔습니다. 왕따시만한 고등어 구이. 등깍질에 기름기 좔좔좔. 와우, 뜯고 싶어라. 요렇게 한상 차림입니다. 미나리 숨 좀 죽이기 위해 국물 살포시 뿌려주고요. 그러면서 설라문의 내용물 좀 찬찬히 살펴봤는데요.
우와. <laughs>
건이, 알, 얘는 간인가요? 암튼 내장, 큼지막한 대구살도 대여섯 토막, 완전 푸짐푸짐 그 자체. 한 5분간만 더 끓이고 먹겠습니다. 그 사이에 고등어구이 먹어야겠지요. 이때 어디선가 비닐 장갑 나왔습니다.
알뜰하게 준비해왔는데. 수고했어. 네. 우와.
역시 생선은 젓가락으로 깨작깨작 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쭉쭉 찢어 먹어야 제맛.
엄청 크다. 짝짝. <laughs>
저도 모르게 챙겨온 비닐 장갑. 역시 센스쟁이 많아 니.
자, 막 이거 굴비 뜯듯이 그냥 뜯어.
확실히 완전 먹음직스러웠습니다. 벌써 침 500cc 흘려버렸고요. 앞으로 겉절이와 생선구이는 손으로 찢는 걸로. 일회용 비닐장갑 꼭 챙겨야겠습니다. 이젠 뭐? 흰쌀밥에 하나 올리고 뭐를 여 국민생선 고등어. 완전 꿀맛.
Korean food 뜨거워. 수고했어. 쫙. 쫙.
기름 좔좔 고등어 구이.
맛있겠다. 11시부터 시작이에요?
이번엔 젓갈까지 올려서 한입 야무지게. 와우! 드디어
잘 된 것 같다.
대구탕 딱 먹기 좋게 끓었습니다.
시원해.
꿩은 안 먹고 알은 먹고 고소한 알. 와사비장에 살포시 담가서 슝.
와, 크다.
이번엔 부드러운 거니. 대구가 크니까 거니도 크네요. 이제 쭉쭉쭉 먹어볼게요. 목소리 안 나온다고 섭해하지 마셔 영.
내장. 네. 자, thank you. 오, 미나리 쑥 같아. 아, 고니 또, 자, 땡.
고니가 엄청 들어가서 고니 파티 열렸습니다. 마성의 맛 부추 무침. 밥에도 한번 버무려 먹어야죠. 일단 고니 깔고 부추 무침 올려서 한보사기 크게 쉥! 완전 로얄 제리맛. 또 나온 알을 마지막으로 빨래 끝 아닌 한 공기 끝.
자, 벌써 한 공기 끝.
그래서 다시 시작. 두 공기째 첫 번째는 고등어 구이. 혹시 와보시면 알겠지만 한 공기로 끝날 집이 아닙니다. 아감인지 뭔지 암튼 쫀득쫀득한 살을 마지막으로. 처음 대구탕 나올 때 이거 언제 다 먹냐 했다가 어느덧 바닥 드러났습니다.
보들보들하게. 또 다 먹었네.
짜루짜루 진짜루. 계산하고 나갈 때도 계속 바쁘시더군요. 으슬으슬 쌀쌀한 날 대구탕 생각나시면 인왕시장 추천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